신나는 오터치 뮤직 타임!
친구들 안녕! 오터치 뮤직 타임이 돌아왔어요. 우! 오! 조금 있으면 친구들을 축하해줄 날이 오고 있어. 뭐냐면요, 바로바로 우리가 한 살씩 더 먹는데요. 친구들 모두 언니, 오빠, 형, 누나가 되는 멋진 날. 무슨 날일까요? 바로바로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 설날, 설날이 돌아오고 있대요. 짜잔! 오잉? 이게 뭐야? 와, 동글동글 머리, 길쭉길쭉 다리, 소고. 아하, 소고구나. 이렇게 막대로 한번 두드려 볼까요? 오! 다시 한번. 어? 소리가 다르네. 다시 한번. 아하! 덩덩 쿵딱, 덩덩 쿵딱. 얼쑤! 와, 우리 이렇게 멋지게 연주해 볼 거야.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우! 쿵! 우리 다 같이 한번 연주해 볼까요? 뮤직 큐! 친구들, 우리 신나게 연주해봐요. 하나, 둘, 셋, 넷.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위로 아래로 한 번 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와!